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문제 28번 휜 유용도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효율이 90%인 알루미늄 190W per 미터 곱하기 도시 핀이 있다. 핀의 단면은 직사각형이며 폭은 두께보다 상당히 크며 핀의 두께는 2.5mm이다. 핀의 한쪽 끝이 단열되어 있다고 가정한다. 핀 자체의 유용도가 12 이상이 되게 하기 위한 핀의 최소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이 문제도 간단해. 그냥 이거야. 이 유용도다라고 하는 녀석은 항상 말하지만 항상 A, B분의 A핀, 에타핀이다 라고 뭐 잡을 수가 있거든? 이해돼? 뭐 일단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는 AB다라고 하는 녀석은 기저면적이잖아요. 기저면적. 핀의 단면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뭐 요렇게 일단은 직육면체가 뭐 나오겠죠. 요렇게. 이해했지? 그랬었을 때 이 뿌리 면적이 AB가 되는 겁니다. AB. 뿌리 면적이 AB인데, 자 봐라. 가로가 W, 세로가 T이기 때문에 기저면적은 W 곱하기 T가 돼야 되겠네. 그 다음에는 핀 면적 한번 볼까? 핀 유효 면적. 핀 유효 면적은 이 기저 면적과 끝을 제외한 이 둘레의 면적입니다. 이 직사각형 옆면의 면적. 근데 이 길이를 내가 large L이다라고 한다라면은 둘레에다가 길이를 갖다 곱하면 되겠지. 둘레에다 길이. 그래서 그 둘레는 바로 2에다가 W 플러스 T 곱하기 L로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W랑 T를 똑같이 썼네. 요래 잡고 에타 핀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폭이 두께보다 상당히 크대. 그러면은 두 개를 더했을 때 이 T를 무시할 수 있지 않겠냐? 무시해. 따라서 WT분의 2의 WL에다가 에타핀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W분의 W 약분하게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LT분의 2 large L 에타핀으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핀 자체의 유용도가 12 이상이 돼야 되게 한다. 특정 값 K보다 커야 되겠구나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근데 핀의 최소 길이 갖다 구하라고 하네. 얘를 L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L은 바로 2 에타 핀분의 KT다. KT다. 나 왜 L이라 썼지? KT다.
네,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한번 또 계산해 볼까요? 2 곱하기 핀의 효율은 90%니까 0.9가 돼야 되겠네. K는 바로 유용도 10이니까 12가 돼야 되겠죠. 곱하기 T다라고 하는 녀석 핀의 두께 2.5mm. 요렇게 2.5mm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해했지? 그래 놓고 얘를 갖다가 계산기를 돌려서 풀면은 16.67mm가 나오게 되는구나. L이 16.67mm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구나. 핀의 최소 길이는 L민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16.67mm다라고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 휜 유용도식을 반드시 암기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게 바로 기저면적이랑 휜 유효면적이랑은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기저면적은 그냥 이 뿌리의 면적이고요. 그 다음에는 휜의 유효면적은 둘레 곱하기 휜 길이가 돼야 돼. P는 둘레가 돼야 될 것이고 L은 휜 길이가 돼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